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마열혈tv 서재입니다. 보시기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보신후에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. 음, 오늘 이천이십이 년 팔월 이십오일 목요일, 목요일 Thursday. 오늘 제 책상에 책이 또 도착하였습니다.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교보문고 통해서 왔네요. 세상을 바꾼 엉뚱한 세금 이야기 오무라오지로지음 김지혜옮김 음, 리드리드 출판에서 나왔고요. 나온 날짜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십오일판입니다. 가격은 만 육천팔백 원입니다. 그 좋은 책 보내주신 오무라오지로님, 김지혜님, 리드리드 출판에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. 빠르고 차분하게 읽고 리뷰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